자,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금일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7%대 하락을 보여주며 96,400원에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또 이 영상 찾아보고 계신 여러분들 대부분이 오늘 왜 하락을 하지? 이렇게 하면서 많이 찾아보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여러분 딱히 하락 이유가 없습니다. 이럴 때 굳이 여러분들께서 왜 하락을 했는지 그러한 이유를 애써 찾으려고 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종목 자체에 개별적인 이슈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시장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시장 같은 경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전일 새벽에 FOMC에서 미국이 금리 인하를 또 단행을 했습니다. 근데 단행을 하긴 했지만 내년에 금리 인하 전망 횟수가 조금 축소가 되면서 앞으로의 금리 인하 속도가 조금 더뎌질 거라고 하는 전망이 나왔는데요. 그와 함께 금일 있었던 일본의 BOJ 같은 경우에도 금리를 인상시킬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동결로 결정이 되면서 해소가 되며 그래도 지수가 조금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와 함께 일본이 금리 인상 없이 동결을 하면서 또 언제쯤 금리를 인상시킬까 그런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불안감이 일단은 다음으로 2월이 됐는데요. 이러한 상황들이 맞물리면서 달러는 1450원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러다가 달러가 진짜 1500원 가는 거 아니냐, 1600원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1500원, 1600원대까지 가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도 외환 위기로 인한 증권 시스템이 잘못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국가에서 개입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그럼 이러한 외부적인 요소들에 의해서 달러가 오르고 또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도 올라서 금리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 제약바이오 섹터에게는 계속 안 좋은 시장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리의 방향은 인하로 방향성이 결정되긴 했지만 그거에 대한 속도가 점점 더 더뎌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장의 리가켐바이오 자체가 보여줄 만한 퍼포먼스가 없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답답해 하실 수 있는데요. 오히려 이전에 가파르게 상승했던 부분을 조금은 조정을 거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께서 편하실 것 같은데, 당장에 이제 다가오는 1월만 하더라도 우리 제약바이오의 가장 큰 축제죠. JP모건 헬스케어를 앞두고 있는데요. JP모건 헬스케어가 시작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다시 제약바이오 섹터에게 조금은 집중이 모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JP모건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AI와 그리고 트럼프, GLP-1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GLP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만 치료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 AI 부분인데, 개막식에서 엔비디아가 가장 먼저 발표를 할 정도로 지금 이 AI 신약 개발에 대한 부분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 AI가 신약 개발을 하면서 담당하고 있는 구간이 어느 정도냐라고 한다면 단백질이나 저분자 화합물 그리고 핵산의 이런 구조를 재디자인하는 정도의 그 정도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만 해도 굉장히 큰 부분이지만 사실 우리 리가켐바이오나 알테오젠 이런 기업들처럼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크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개발 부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개발들을 하면서 우리 플랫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반사수혜를 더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당장 1월에 JP모건 헬스케어만 하더라도 우리 제약바이오에게 다시 시선이 몰릴 시간이 되긴 할 건데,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지금 어떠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가 한번 확인해 볼 시간이 필요한데요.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모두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까지 누적적으로 총 83억 달러의 라이센스 아웃을 이뤄냈는데요. 총 83억 달러의 라이센스 아웃을 이뤄냈는데요. 이 리가켐바이오가 하고 있는 지금 이 ADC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면, 2020년도에 ADC 임상이 100건이었는데 2022년 기준으로는 이게 340건으로 늘어났고, 글로벌 ADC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2023년 기준으로 116억 달러였던 게 2033년까지는 총 286억으로 300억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ADC의 기술이 다른 곳과 어떻게 특별하냐고 보여진다라고 하면, 원래 ADC 업체 자체가 몇 개 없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전부터 글로벌 빅파마들이 조금 괜찮다 하면 바로 인수합병을 통해서 그 해당 기업을 사가고 해당 기업을 합병을 하기 때문에 애초에 ADC로 조금 괜찮은 기업이다 하면 바로 큰 기업들이 사가면서 독점을 해버리는 체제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회사들이 해당 부분의 플랫폼을 필요하다 했을 때 찾을 수 있는 회사가 몇 개 없는 상태인데, 그 와중에서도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ADC 내에서도 이 linker와 prodrug이라고 하는 기술이 굉장히 셉니다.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ADC가 항체 접합 약물체잖아요. 보시면 좀 알기 편하게 그림으로 설명드리면 앞에 항체라는 놈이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특정 항원에 가서 붙게 해주는 그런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그 항체에 linker라는 걸 통해서 이 약물을 결합을 시켜야 되는데, 이 항체가 원하는 항원에 잘 도달했을 때 이 항원을 파괴시킬 수 있는 약물을 주입시키기 위한 이러한 폼 하나를 가지고 가는 걸 플랫폼 기술이라고 합니다. 리가켐바이오가 가장 강한 건 이 linker가, 이 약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말하면 수류탄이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수류탄이 내가 원하는 목적물에 가서 터져야지 혈중에서 그냥 얘가 끊기면서 터지게 되면 이 약이 내가 원하는 곳에 뿌려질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강하게 쥐어지고 있고, 뭐 혈중이나 몸 안에 있는 다양한 면역제 속에서 이 약물을 정확히 잘 잡아야 되는 이 linker랑, 그리고 또 이 약물도 해당 부분에 도착했을 때 우리가 수류탄 생각하면 안전핀이 있죠. 정확히 안전핀이 꽂혀 있는 게 딱 풀리면서 여기서 터지게 그렇게 하는 것들을 다 지켜내는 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이 콘주올이라는 그 ADC 플랫폼 기술이 여기에서 굉장히 뛰어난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까지 83억 달러 정도의 라이센스 아웃을 할 수 있는 거고, 또 실제로 오리온과 M&A에 성공을 하면서 5,500억 원에 25% 정도 되는 그 지분을 매수해가면서 대주주가 바뀌었잖아요. 근데 소유와 경영을 분리해서 운영하고 있죠. 그러면서 오리온 같은 경우에는 야, 이 돈 갖다가 니네 연구개발이나 열심히 해 하고, 우리 이용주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업인 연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실제로 2024년 9월 기준으로 이제 우리 리가켐바이오의 유동자산 현금 보유량을 보시면 5,600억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1년에 연구개발비로 1,000억 정도 사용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걸로 앞으로 5년 그리고 또 내년이면 milestone을 새롭게 수령하게 되는데요. 그것까지 하게 되면 한 9년 정도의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다가올 그 33년에 300억에 달하는 그러한 ADC 시장에서 대부분 엄청나게 큰 부분을 차지하는 그 블록버스터급 약물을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만합니다. 물론 투자를 하는 우리 입장에서 이 9년이라고 하면 굉장히 긴 시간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소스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나가 있는 뭐 LCB71, LCB84, LCB74 등등 이미 license out 해놓고 임상 3상, 임상 2상 좋은 결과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파이프라인도 넘쳐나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들의 본업인 연구개발에도 꾸준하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매크로적인 이슈가 제약바이오에게 안 좋은 영향이 계속 가서 그렇지 꾸준하게 기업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러한 조정이 오히려 저가라서 좀 더 비중을 늘린다거나 내가 물타기를 하기 좋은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리가켐바이오를 접근을 했다 하시는 분들, 뭐 여기서 내가 물렸고 뭐 여기서 물렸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리가켐바이오 같은 종목에는 본인의 투자 성향이 진짜 어울리는가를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정말 5년, 6년 뒤에 빅바이오텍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긴 하지만 현재 시가총액 3조, 4조 사이이긴 한데 이후에 로열티를 포함해서 정말 제대로 된 ADC 치료제 중 하나인 그러한 블록버스터 약물을 한 개, 두 개 개발해내기 시작한다 하면 이 약물 하나가 벌어다주는 매출 자체가 1조 이상이고, 그러한 매출이 찍히면 재무제표상의 순이익은 못해도 2, 3천억 원이 안정적으로 찍히는 그런 기업이 될 텐데, 그런 상황에서 milestone이라든지 또 license out 혹은 로열티 등을 받게 되면서 이후에 몸값이 50조 정도 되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빅바이오텍으로서 연 매출을 1조, 2조 꾸준하게 불러들인다? 그런 거는 진짜 우리 리가켐바이오한테는 33년도까지는 당연한 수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길게 투자를 하면서 계속 중간중간에 나올 호재들을 보면서 그런 호재들에 한번 빵 뛰고 빵 뛰고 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그 주가들을 다 가져갈 생각이라고 하면 그런 식으로 접근했을 때는 최고의 기업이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과연 단타로 내가 그냥 잠깐 접근해서 혹은 뭐 7, 8월에 유한양행 FDA 승인 이후에 이때 올라오는 구간에 타서 앞으로 계속 간다니까 가지고 있어야지 하시는 분들은 내가 정말 이러한 투자 성향이 어울리는지 한번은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사실 맨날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가 많이 체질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전의 종목들처럼 그냥 신약 개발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 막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올려놓고 갑자기 대주주가 뭐 돈을 들고 튄다든지 사기극으로 밝혀진다든지 하면서 여러 사람을 울렸었던 그런 제약바이오가 아니에요. 2020년도 초반만 해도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에 그런 기업이 많았지만 이제는 정말로 여러분들 보세요. 유한양행 당장 FDA 승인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의 완전 축을 바꿨죠. 그러고서 제약바이오 쭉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리가켐바이오, 뭐 알테오젠, 삼바 같은 경우에도 생물보안법 수혜로 이제 CDMO 기업 중에 역대급 수주를 받아들이면서 100만원 주가를 넘는 그런 황제주로 급등을 했었었죠. 그러고 나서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이러한 몸 움츠리고 있던 정말 기술이 뛰어난 플랫폼 기업들이 다양한 글로벌 빅파마들한테 러브콜을 꾸준하게 받으면서 계속된 라이센스 아웃, 거기에다가 milestone이나 로열티까지 동반한 그런 계약들을 계속 받아내면서 우리나라의 제약바이오의 표준적인 질 자체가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펩트론 같은 기업도 나와 하는데 오히려 얘들은 원래 연구개발이 가장 중요한 종목들이에요. 근데 우리 리가켐바이오 되게 안정적으로 지금 현금 5천억 쌓아놓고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잖아요. 오리온이 밀어주고 있잖아요. 뭐 이것만 있습니까? 지금 포순제약이 당장 중국에다가 이제 임상 3상만 잘 지나면 중국에서 실제로 판매될 약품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다양한 라이센스 아웃을 한 약물들이 임상 2상, 임상 3상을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라이센스 아웃을 할 때 이제 프로덕트라고 하죠. 프로덕트라고 하는 그 ADC 접합체만을 기술 수출하는 게 아니라 플랫폼 자체를 기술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보통 뭐 예를 들면 LCB84를 하나, 이 물질 하나를 가져가서 내가 이 물질을 이용해서 어떤 약을 만들 거야, 이렇게 되면 그냥 이거 하나에서 끝인 겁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리가켐바이오에 아까 말씀드렸던 콘졸이라고 하는 플랫폼 기술 자체를 라이센스 아웃해 가서 약을 만들면 이후에 이 플랫폼을 계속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의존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ADC 맛을 본 기업들은 계속 리가켐바이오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리가켐바이오도 이렇게 현금 보유한 상황에서 꾸준하게 연구 개발을 했을 때 엔허투 같은 그러한 초대박 블록버스터 약물을 충분히 개발해낼 가능성이 있고, 혹은 자체적으로 혼자 하지 않더라도 라이센스 아웃을 통해서 그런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충분히 그런 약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자체만을 보고 갔을 때는 장투하기 너무 좋은 종목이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사실 지금 뭐 트럼프며 달러며 미국 국채며 미국의 연준이 어떻고 이러한 외부적인 리스크들 때문에 계속 국내 시장이 흔들리면서 이러한 변동률을 보이는 게 힘들 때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는 스타일이라고 하시면 이 종목 안 가지고 가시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애초에 처음에 투자에 접근을 했었던 방식 자체가 뭐 6만원대, 7만원대, 8만원대에서 오, ADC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기업이래, 세계적으로 1등이래, 이런 말들을 듣고 정말 제약바이오 길게 내가 정말 얘가 나중에 빅바이오텍이 됐을 때 난 리가켐바이오의 주주다, 나 옛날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투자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장투로 진짜 2년 3년 잘 묵혀두시면 이만한 종목이 여러분들한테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선적으로는 이렇게 흔들리는 거에 계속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 하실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반등 나왔을 때, 사실 지금 아무리 물렸어도 13만원, 뭐 12만원대 물린 분들은 사실 뭐 그렇게 20%, 30% 엄청 큰 손실 아니잖아요. 이런 거 비중 100% 넣었으면 이미 그 사람 잘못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 적당하게 본인 포트폴리오 잘 정리하셔서 본인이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매매하실 수 있도록 단타로 다른 걸 굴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우리 리가켐바이오를 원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장투로 접근하셨던 분들은 이러한 사소한 흔들림에 괜히 뭐 오히려 제 영상 같은 거 찾아보시고 아, 뭐 그래서 그렇구나, 이럴 때 시장을 좀 공부하는 눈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외부에서 이런 일들이 있으면 이런 영향을 끼칠 수 있네, 이러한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가지셔서 나의 종목에 대한 좀 견해와 믿음을 굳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식 투자 정말 쉬운 거 아닙니다. 뭐 경제, 사회, 문화, 외교, 뭐 과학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죠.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언수회밖에 안 시키잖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인 문맹률이 되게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진짜 어르신분들, 아버님들, 어머님들 정말 열심히 한평생 일하셔서 뭐 1억, 2억, 뭐 많게는 10억 이렇게 돈 모으시는데 그 돈 주식으로 날리는 거 너무 한순간이에요. 당연하죠. 내가 인생 살면서 경제에 대해서 배워본 기억이 없잖아요. 근데 옆에 보니까 아니면 뭐 친구, 친척, 사돈 보니까 주식으로 벌었대. 다 초심자의 운이에요, 여러분. 그런 게 내가 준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내가 평생 20, 30년, 40, 50년을 일궈서 만들어낸 이 자산을 남의 말 하나 듣고 여기다 몰빵을 한다? 이거 정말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공부를 공부라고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이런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아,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된대, 뭐 달러가 오르면 어떻게 된대, 이런 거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지식으로 쌓아놓는 것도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그러한 좋은 공부들이니까요. 다들 이런 공부들 잘 하셔서 여러분들 자산 더 크게 크게 불려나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윤성욱 여러분들에게 뭐 원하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유튜브 잘 키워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좋은 정보 드리고 이런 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게 좋은 투자할 수 있게, 혹은 진짜 팔아야 될 때라고 하면 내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팔 수 있게 영상에서나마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성욱이었습니다.